10장. 블레셋 사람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산에서 죽임을 받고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이 사울과 그 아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쯤매 사울이 그 쏘는 자를 인하여 심히 궁급하여, 자기의 병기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찌르라. 저 할래 없는 자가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 병기가 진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즐겨 행치 아니하에 사울이 자기 칼을 취하고 그 위에 엎드러지니 병기가 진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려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세 아들과 그온 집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저의 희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 아들들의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에 블레셋 사람이 와서 거기 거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를 벗기다가 사울과 그 아들들이 길보아산에 엎드러졌음을 보고 곧 사울을 벗기고 그 머리와 갑옷을 취하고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어 모든 우상과 뭇 백성에게 광포하게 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 신의 묘에 두고 그 머리를 다곤의 묘에 단지라. 길락 야벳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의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 아들들의 시체를 취하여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 나무 아래 그 해골을 장사하고 치일을 금식하였더라. 사울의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니라 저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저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세의 아들 다윗에게 돌리셨더라. 역대상 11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가로대. 우리는 왕의 권력이니이다. 전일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였고 왕의 하나님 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여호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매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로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토인이 거기 거하였더라. 여부스 토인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가로되 먼저 여부수 사람을 치는 자는 두목과 장관을 사물이라 하였더니, 수루야의 아들 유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두목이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의 거한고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일컬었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았고, 그 남은 성은 유압이 중수하였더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서의 두목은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다윗의 힘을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세워 왕을 삼았으니, 이는 영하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가 이러하니라. 항문 사람의 아들 야소부함은 30인의 두목이라. 저가 창을 들어 한때에 300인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오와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하사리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저가 바스담님에서 다윗과 함께 하였더니, 블레셋 사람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 보리가 많이 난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되 저희가 그밭 가운데 서서 그 밭을 보하여 블레셋 사람을 죽였으니 영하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두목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들람 골 다윗에게 이를 때 블레셋 군대가 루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의 영체는 데들레임에 있는지라. 다윗이 사모하여 가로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고 하매 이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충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가로되 내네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유아베 아우 아비세는그 3인의 두목이라 저가 창을 들어 300인을 죽이고 그 3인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저는 둘째 3인 중에 가장 존귀하여 저희의 두목이 되었으나 그러나 첫째 3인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효용한 일을 행한 자라 저가 모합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눈올때 함정에 내려가서 한 사자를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배틀채 같으나 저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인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첫 삼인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저를 세워 시위드 장관을 삼았더라 또, 군중의큰 용사는 유압의 아우 아사엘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한완과, 하롤 사람 사뭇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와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도 사람 아베에셀과, 후사 사람 십부계와 아오와 사람 일레와, 네노바 사람 마하레와, 네노바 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부와 사람 리베의 아들 이데와피라돈 사람 분하야와, 가스 시내가에 사는 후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엘과 사흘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세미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이암과 오의 아들 엘리발과 모게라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이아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베의 아들 나아레와 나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밉할과 암몬사람 슬렉과 스루아의 아들 유압의 병기자분자 베로사람 나하레와 이델사람 이라와 이델사람 가렙과 햇사람 우리아와 알레의 아들 사박과 루벤자손 시사의 아들 곧루벤자손의 두목 아디나와 그 종자 삼십인과 마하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사람 요사밧과 아스트라사람 우시야와 아로엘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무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 아우 디스사람 유하와 마하의 사람 엘리엘과 엘라함의 아들 여리베와 요사위아와 모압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백과 무소바사람 야아시엘이더라 12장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을 인하여 시글락에 숨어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돕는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저희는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살도 바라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두목은 아예세이요 다음은 요하스니. 기부아 사람 스마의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또 브라가와 아나도 사람 에후와 기부한 사람 곧3 0인 중에 용사요. 3 0인에 두목된 이스마야며 또 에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요하난과 그들의 사람 요사밭과. 엘루세와 여리목과 부아리아와 스마리아와 하롭사람 스바디아와 고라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아와 아사레엘과 요에셀과 야소부암이며 그돌사람 여로암의 아들 유엘라와스바다더라 갓사람 중에서 거친 땅경고한 곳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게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두목은 에세리요 둘째는 오바다요 셋째는 엘리압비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아요 여섯째는 아떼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나니요 아홉째는 엘사바시요 열째는 예레미아요 열한째는 막반네라 이 가짜 손이 군대 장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일백인을 관할하고 그큰 자는 일천인을 관할하더니 정월에 요단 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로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견고한 곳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저에게 일러가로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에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와 연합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붙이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열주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때에 성신이 삼십인의 두목 아마세에게 감동하시니 가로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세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하리니, 원컨대 평강하소서. 당신도 평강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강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시민이이다 한지라. 다윗이 드디어 접대하여 세워 군대 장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료할 때에 무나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의 방백이 서로 은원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저가 그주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무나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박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박과 엘리우와 실르데니 다무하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적당을 쳤으니, 저희는 다큰 용사요, 군대 장관이 됨이었더라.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 세계로 돌아와서 돕고자 함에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예비한 군대 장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세계로 나와서 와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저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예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족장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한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 족속의 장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쫓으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본 족속의 유명한 큰 용사가 2만 800명이요. 문화세 반지파 중에 농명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을 삼으려 하는 자가 1만 8000명이요. 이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두목이 200명이니 저희는 그 모든 형제를 관할하는 자며 스블론 중에서 모든 군기를 가지고 항우를 정제히 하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장관 1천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함께한 자가 3만 7천명이요 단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천 0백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벤자손과 갓자손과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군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항우를 정제히 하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으로 온 이스라엘 왕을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일심으로 다윗으로 왕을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 형제가 이미 식물을 예비하였음이며 또 근처에 있는 저로부터 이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식물을 나귀와 약대와 노세와 소의 무수히 실어왔으니 곧 과자와 무화과병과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스라엘 가운데 희락이 있음이었더라 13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장수로 더불어 은논하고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선이여기고또 우리의 하나님 영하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저희와 함께 들어있는 성읍에 거하는 제사장과 레일 사람에게 보내어 저희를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에게를 옮겨오자 사월 때에는 우리가 괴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함에 묵 백성이 이 일을 선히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흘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 이름으로 일컫는 궤라. 하나님의 괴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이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재금과 나팔로 주악하니라. 기돈의 타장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며 인하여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우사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를 충돌하시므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칭하니 그 이름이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가로되, 내가 어찌 하나님의 괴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괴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 메어드리지 못하고 치우쳐 가드 사람 오된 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괴가 오된 에돔의 집에서 그 권속과 함께 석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베데돔의 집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14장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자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어 그 궁궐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로 이스라엘 왕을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라를 지능하게 하셨음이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취하여 또 자녀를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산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이팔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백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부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함을 블레셋 사람이 듣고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메 다윗이 듣고 방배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를 침범하였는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가로되 내가 블레셋 사람을 치러 올라가리까 주께서 저희를 내 손에 붙이시겠나이까 영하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저희를 내 손에 붙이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저희를 치고 가로되 하나님이 물을 흐름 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칭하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하여 불에 살으니라 블레셋 사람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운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저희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저희를 엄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하나님이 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세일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열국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열국으로 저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1 5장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거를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초소를 예비하고 위하여 장막을 치고 가로되. 레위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괴를 맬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저희를 택하사 하나님의 괴를 메고 영원히 저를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하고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괴를 그 예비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아론 자손과 레위사람을 모으니 그아 차손 중에서 족장 오리엘과 그 형제 120이니요 무라리 자손 중에 족장 아사야와 그 형제 220이니요 게르솜 자손 중에 족장 요엘과 그 형제 130이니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족 족장 스마야와 그 형제 200이니요, 헤브론 자손 중에 족장 엘리엘과 그 형제 80이니요, 우시엘 자손 중에 족장 안민아답과 그 형제 112이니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베아다를 부르고, 또 레윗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안민아답을 불러 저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윗사람의 족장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케 하고, 내가 예비한 곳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괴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하께서 우리를 충돌하셨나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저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니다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하의 괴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케하고 모세가 여하의 말씀을 따라 명한대로 레위 자손이 채로 하나님의 괴를 꿰어 어깨매니라 다윗이 레윗사람의 어른들에게 명하여 그 형제 노래하는 자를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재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함에 레윗사람이 유엘의 아들 헤만과그 형제 중베레아의 아들 아삽과 그 동종 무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형제 스가리아와 벤과 야시엘과 스미라목과 여헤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분하야와 마아시에야와 마티디야와 엘리블레우와 닉네야와 문지기 오벳에돔과 여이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해만과 아삽과 에다는 노찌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리아와 아시엘과 스미라목과 여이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하세야와 분하야는 비파를 타서 여청에 맞추는 자요. 마티디아와 엘리블레오와 믹네야와 오벳에돔과 여이엘과 아사시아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사람의 족장 그나냐는 노래의 익숙함으로 노래를 주장하여 사람에게 가르치는 자요 베레기아와 엘가나는 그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밭과 느다넬과 아미세와 스카리아와 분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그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베데돔과 여야는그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과 수양 일곱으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괴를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 두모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배 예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각과 나팔을 불며, 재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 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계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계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어다보다가 다윗 왕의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심중에 업신여겼더라. 역대상 16장 하나님의 괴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와의 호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또 이스라엘 무리에 물온 남녀하고 매명의 떡한 덩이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병 하나씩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귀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를 와 찬송하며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그 두목은 아사비오 다음은 스가리아와 여이엘과 스미라목과 여이엘과 마띠디아와 엘리압과 분하야와 오벳에돔과 여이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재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분하야와 야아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계 앞에서 나팔을 분이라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그 형제를 세워 위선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그 성우를 자랑하라.무릇 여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여호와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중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 행하신 기사와 그 이적과 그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 언약, 곧 천대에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윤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한 땅을 내게 주어 너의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때에 너의 인수가 적어서 매우 영성하며 그 땅에 계게 되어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유리하였도다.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연고로 열왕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부은 자를 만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상하지 말라 하셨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 영광을 열방 중에 그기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방의 모든 신은 헛것이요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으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 처소에 있도다 만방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가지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못하는 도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열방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리할 때에 삼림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려 오실 것이 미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시사 으 우리로 주의 성호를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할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함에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다윗이 아삽과 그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계 앞에 머물러 항상 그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벳에동과 그 형제의 68인과 여두든의 아들 오벳에동과 호사로 문지기를 삼았고 제사장 사독과 그형제 제사장들로 기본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조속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게 하였고 또 저희와 함께 해만과 여두든과 그나마 택함을 받고 농명된 자를 세워 여호와의 자비하심이 영원함을 인하여 감사하게 하였고 또 저희와 함께 해만과 여두둔을 세워 나팔과 재금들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악기로 소리를 크게 내게 하였고 또 여두둔의 아들로 문을 지키게 하였더라. 이에 묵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